러시아와의 경기서 이집트 파트이의 자책골. 로이터 연합뉴스, 서울 연합뉴스, 장영구 기자 팀 동료를 당혹감에 빠뜨리는 자책골이 이천십팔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축구대회에서 풍년이다. 이십 일 오전 한국 시간까지 조별리그 열일곱 경기를 치른 가운데 자책골이 다섯 개나 나왔다. 사 년 전 브라질 월드컵 때 전체 자책골 숫자와 같은 수치이며 한 개만 더하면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에서 작성된 역대 단일 대회 최다 자책골 기록과 타이를 이룬다. 이번까지 역대 스물한 차례 월드컵 무대에서 나온 자책골은 마흔여섯 개로 늘었다. 러시아 월드컵에선 모로코의 아지즈 부아투즈가 첫 자책골을 기록했다. 부아투즈는 십육 일 이란과의 B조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후반 추가 시간대 모서리에서 올라 온 이란의 프리킥공을 머리로 걷어내려다가 그만 자신이 지키던 골 안으로 집어넣었다. 일에서 영으로 승리한 이란은 월드컵 본선에서 아시아 국가로는 팔 년 만에 승전고를 올리고 오십이 년 만에 월드컵 무대에서 후반전 슈팅 없이 승리한 팀이라는 진기록을 남겼다. 호주와 나이지리아도 자책골의 불운을 맛봤다. 호주 에지즈 베일치는 피파의 기록 정정으로 대회 두 번째로 자책골을 넣은 선수가 됐다. 프랑스 폴 포그바는 십육 일 호주와의 C조 일 차전에서 일에서 일로 맞선 후반 삼십육 분 중원에서부터 직접 볼을 치고 나가 골문으로 쇄도한 뒤 올리비에 지루의 패스를 되받아 문전을 향해 슛했다. 슈팅은 호주 수비수 베이치의 몸을 맞고 공중에서 꺾였고 호주 골문 크로스바를 맞고 골라인 안쪽에 떨어졌다. 골라인 판독을 거쳐 득점으로 확정된 포그바의 골은 나중에 베이치의 자책골로 수정됐다. 베이치의 몸에 맞지 않았다면 골이 안 됐을 것이라는 판단에서다. 나이지리아 오그에네카로 에테보도 D조 크로아티아와의 경기에서 상대 선수의 헤딩슛을 못 피한 바람에 자책골의 제물이 됐다. 아흐마드 파트이, 이집트, 치아고 치오네크, 폴란드, 도 자신의 몸을 맞고 굴절된 공이 아군의 골문으로 빨려 들어간 탓에 자책골로 얼굴을 감쌌다. 우리나라도 월드컵에서 두 차례 자책골을 남겼다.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 이탈리아와의 조별리그에서 조광래가, 이천십 년 남아프리카공화국 월드컵 아르헨티나와의 조별리그에서 박주영이 각각 자책골을 기록했다. 한국은 당시 경기에서 이에서 삼, 일에서 사로 각각 패했다. 박주영은 남아공대회 나이지리아와의 조별리그에서 일에서 일로 맞선 후반 사 분 프리킥골을 터뜨려 같은 대회에서 자책골도 넣고 득점도 한 희귀 기록을 세웠다. 커니 구천구백 와이너, 코, 케이.